아이엔에프제이, 이엔티제이, 아, E, 이엔티피. 그 억양 좀 다르게 해줘야 된다, 너. 다 비슷하면 안 돼.
얘를 좀 펴줘야 돼. 왜냐면 너무
뭐야, 나 없을 때 튜토리얼 진행하지 마라.
여기는 미리 풀어.
표면 장력.
No. 야, 얘 봐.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아, 시작합니다.
아, no. 이거 펴라고?
아, 근데 어느 정도 길이로 해야 되는 거야?
한번 보자, 일단. 오케이. 이것도 멈추면서 같이 해보자.
뜨개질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먼저 코를 만들어야 합니다.
너 이 무슨 색깔부터 할 거야?
코는 집의 토대와 같이 대바늘뜨기의 시작이자
어? 아니, 근데 이게 하나의
초록색 먼저?
기초가 되는 부분입니다.
모자가 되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에서 두 개가 되는
두 개.
어,
어.
거지?
실 백이십 센티미터 코 만들기를 시작합니다.
백이십.
백이십을 어떻게 알아?
먼저 왼손으로 실을
백이십?
내가 봤을 때 우리 팔 길이가 일 미터인 것 같아.
어.
하나가?
아, 진짜?
어,
백이십?
어, 백이십 센티미터라고 했는데,
야, 근데 여기 끝에서 여기 끝에까지가 자기 키 아니야?
응, 응.
어, 그니까.
그지?
그래서 내 키,
너가 백이십 센티미터는 <laughs> 아니잖아.
이제부터
근데 이거 하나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지 않아? 십오 센티미터 차? 새끼손가락에서.
너의 손이?
어. 아니, 너도 이렇게 해봐.
근데 그건 너무 사람마다 다르잖아.
다르지.
아, 여기서 여기가 자기 발 사이즈라 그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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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이걸로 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그럼 난 이십오 센티미터야, 이게.
아, 나도.
<laughs> 너무 비효율적인가? 그래, 이걸로 이
맞아.
그걸 기준으로 너가 내가 여기 잡고 있을게. 맞아. 그럼 그러면 다섯 번은 하면 돼. 일, 이, 삼. 본인도 것 같아. 이게 백이야. 어, 오. 오케이. 어, 그럼 더 길어졌어. 그러면 한 오 센티미터 줄여. 응. 어, 그 정도.
어, 정확할, 정확할 필요는 없으니까.
자, 자, 여러분 제가 하세요. 여기 제가 하세요.
진짜 우리 영상 바보같이 나오겠다. <laughs> 됐어. 잡았어, 나. 이게 실타래기들이 막 떨어지는 거 같아. 내 거 훨씬 길어지고 있어. 그지? 응. 어, 잠시만, 너무 길어.
알고 보니 세일이 발 <laughs> 이백육십 신는 거
한 삼백이고. 어. 쭉 당겨. 어, 좋아.
땡기라고?
어, 어, 쭉 당겨.
그리고 그 다음에
그리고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야.
똑같은 거를
사십사 개 세야 돼, 각자.
같은 방법으로 코를 계속
아?
이게 한 개야.
만들어
아, 이렇게 해서 이, 이렇게 해서
다시. 어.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가 안 돼. 아니, 나 이제 다시 못 만들겠어, 이거를.
같은 방법으로 코를 계속 만들어 총
어, 나도 나도 나도
아니, 얘들아.
마흔네 개의 코를
이렇게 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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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만들어주세요.
나, 나 잠깐만, 너 뭐라고?
손가락을 이렇게 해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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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고, 이렇게.
어, 하고 잡으면 돼.
했어, 했어.
그래서?
아, 그래서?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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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부터는 이제 똑같이. 어, 아래에서 위로 다시 아래로.
<gasps> Got it! 소질 있나 봐.
어, 아니야, 나 모르겠어. 다시 알려줘.
어, 다시. 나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이거 팽팽하게 해야 돼?
이렇게. 응, 그리고
어, 하고 여기서
어, 나라야, 이게 뭐야.
응, 응,
밑으로 엄지 위로 다시 왔던 구멍으로 다시 나가야 돼.
응.
어.
아,
하고
나라야.
땡겨.
밑에 줄을 당기면은 얘가 다시 팽팽해져.
밑에 줄. 나 이상한데, 나야? 이거랑.
나라야, 나 이거 봐. 이게 뭐야.
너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아니, 나랑 이게 맞아?
아니야.
야, 나, 나는 왜
이게 맞아? 또 나왔어.
이게 맞아?
<laughs> 아니, 맞아.
이게 맞아?
아니야. 풀어봐봐. 어떻게 어, <laughs> 그건 맞아.
잠깐, 애초에 이건 맞아?
쭉 잡아당겨.
나도 봐줘야 돼.
어, 하고 얘를 이렇게 쭉 하면은 어, 쭉 잡아.
아, 응. 응?
나도 봐줘.
됐어? 이제 세일이 봐줘.
너 됐어?
아니?
보여줘.
쉿, 그냥 너 거 먼저 해.
봐봐. 나 봐봐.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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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왔던 걸로, 어, 어.
이렇게 했어. 이렇게 했다. 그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뺐어. 이렇게. 당기니까 이상해.
아니, 당기면 맞아. 아니, 아, 그렇게 당기면 안 돼.
그러면?
얘, 얘를, 어, 이렇게 당겨야 돼.
근데 나라야, 응.
아, 양옆으로? 아, 헐. 오케이.
나라야, 근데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오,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문제가 생겼어. 이거 뭐야?
아, 그거 어쩔 수 없다.
그럼 어떡해?
이건
그냥 냅둬?
그거 공부.
실, 어,
진짜 저 때문인가 봐. 그럼 지금 나 삼 코야?
어.
오케이.
우리 사십사 개.
알겠어.
이거 근데 손 익숙해지면은 응. 진짜 금방 해. 응. 나, 나 약간 뿌듯해. 이제 시작하는데? 나 처음 해봐. 나도. 진짜 완전 처음이야.
나 근데 손목이 아파.
아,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어떻게 하지?
아니야.
괜찮아. 맞아.
맞아.
모자는 두 개니까. 한 아이가 너무 속상해서 어떡하지?
제 거는 누가 만들었어요?
코리아의 김은미. 아, 진짜 살겠다, 살겠어.
일, 이, 삼. 오케이. 나도. 애들이 모자 쓰면서 이 가루는 <laughs> 뭐예요?
먹어보고.
별로야.
음.
맛있어. 당 충전이 돼.
저 고른 사람 누구야? 진짜 칭찬해.
약간 기분이 좋아져.
알았어.
아, 일단 하나씩 먹어봐.
나야, 나.
당 충전 완전, 완전 되지.
음! 이거 고른 사람 진짜 칭찬해.
진짜 그럼. 아, 정말 진짜 천재 만재 아니야.
아, 진짜 디저트 만재네.
아, 정말. 나중에 칭찬해주자.
응, 나중에.
응, 지금은 안 돼. 그럼 이제 다음 영상 보면 되나요?
응.
좋아요.
재생속도 영 점 칠오. 잠깐만, 미안.
시계 반대?
어.
이렇게?
응.
이걸로 잡아? 이걸, 이 손으로 얘를 잡아야 돼, 또 그러면?
아, 그건 아니야. 사실 나는 손이 작아가지고 이렇게.
너 손이 안 작잖아.
해서 그 다음에 뭐야?
전,
무서워.
아니, 전제가 틀렸잖아. 아니, 손이 안 작은데?
그래서 이제 어떡해?
알려줘.
나는 이렇게 해. 이렇게 새로운 코가 생기는 거야. 연결된 코가.
아니야, 나 못 알아들었어. 여기서부터 다시 알려줘.
아니야, 너무 웃겨. 어? 어, 됐어.
이렇게 이렇게
이게 맞아?
이렇게.
어, 그래서 이 끝이야?
이게 어, 한 코를 이제 또 만든 거야.
한 개가 뭔가가 되는 거야? 어. 나라야, 이거 지금 뭐 잘못 풀린 거지?
첫 번째 단을 마무리해 주세요.
나 저거 영상 보는 동안 <laughs> 빨리 봐줘.
같은 방법으로 이 단에서 육 단까지 겉뜨기로 떠주세요.
어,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대로 돼 있는 거야?
그러면 모자의
어, 근데 이쪽 줄을 좀 잡아 당겨.
여기?
어, 그 연결된 줄을.
뭐야? 된 거야?
야, 나라 이것 봐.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엉망진창인데?
엉망진창 아니야?
그래? 이게 뭔가 규칙이 생겼어?
어, 응. 어, 이렇게 보면은 한 코가 지금 새롭게 생기고 있는 거야.
아, 오케이.
아니, 나라야, 내 거 조금만 해서 다시 돌려주면 안 돼? 나 좀 뭔가 이- 많이 이상한 것 같은데?
거의 엄마새와 아기새.
아니야.
이게 맞아? 진짜 너무
이게 맞아, 금지.
이게 맞아?
이게 이게 맞는지 정말 궁금한 건데 이게 맞아를 금지하면 어떡해?
아, 웃겨.
이거 익숙해지긴 하겠지?
응. 다들 손재주 있어서
나라가 나를 아주 좋게 봐주고.
야, 우리 나라 없었으면 그냥 셋이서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
나라가 없는데 어떻게 셋이야? 아니, 아니. 아니, 나라가 몰랐으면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 아, 이걸 아는 나라가 없었다면?
어, 어. 그럼 그냥 이게 맞아를 하는데. 이게 맞아. 서로 나한테 물어보지 마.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야? <laughs>
나라야, 나 근데 미안한데 약간 망한 것 같은데 한 번 다시 받으면 안 돼?
왜, 왜, 왜?
다 사라졌어.
여기로 하고 있었어.
엥?
그래서 내가 이상하다고 생각했나 봐.
뭔지.
여기서 자르면은
얘는 꼬리처럼 얘가 얘 끄트머리에 계속 남아있어.
나 하나도 안 왔어.
야, 따뜻하게 지- 지낼 어린이를 생각하라고.
빼.
에이, 난 그런 하지 말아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빼?
잠시만. 괜찮아, 이거 살릴 수 있어. 일단 빼.
Oh no! 얘가 내 거 다 뺐어.
아, 나라야.
어떻게?
<laughs> 나라 좀 그만 돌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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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못 끼우면 어떡해? 아, 눈이 침침해질 것 같아.
나라야.
응.
됐어?
지금 쟤를 도와줄 때가 아니라고. 당장 날 도와줘.
아, 잠시만. 여기 이미 코가 하나 사라졌어.
웃음이 나와.
여기 왜 코가 하나 놓쳐졌지? 여기서부터 우리가 뺐나?
안 하고 싶어졌어.
우리 어차피 다 이제 시작이어서 그냥 다시 하면 돼.
야, 나라야. 나 이것만 다시 해도 돼? 다섯 개만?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여기 지금 들어갔어.
어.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걸 어, 이, 아,
어. 하고, 아니, 어, 다시, 다시. 괜찮아.
뭐가 괜찮아진 거야?
침착하게 <laughs> 다시 하면 돼.
야, 나라야, 나.
그렇게가 아니라 이게
아니야? 이렇게.
Professor.
<laughs> 얘 자기 거 아니야?
내 거 언제 해요? <laughs> 미안한데 나 몇 개 한 거야 지금? 어.
I have question.
Yes. Yes, Chloe.
아니, 이게.
<laughs> You may ask.
그럼 얘는 그냥 여기 이렇게 놔놓으면 되는 거야? 계속 이 뒤에?
어, 걔는 그냥 이제 건드리면 안 돼.
아, 안 돼?
응.
건드리면 안 돼?
응, 그냥 건들 필요가 없어.
아.
어.
아, 그럼 옆에 있지 않았으면 좋겠어.
안 된다고 하잖아. 그럼 빨리 뜨면 돼. 그럼 얘가 점점 멀어질 거야. 너의 선과.
아, 진짜? 아, 오케이. Thank you, Professor. 아! 또 풀렸어. 선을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 선이 고장난 것 같아, 약간. You don't know how I feel.
You don't know me.
You don't know me.
You don't know me. 이게 맞아?
너 자신을 의심하지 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그 뜨개질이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그 뜨개질.
이거 봐봐, 이게 뭐야? 이게 왜 이런 거야?
나를 나 근데 지금은 진짜 이상한 것 같아. 빨리 봐줘. 뭔가 이상하지 않아? 어,
응?
이 애기랑 구멍난 모자를 갖게 되면 <laughs> 진짜 속상할 것 같아.
아니야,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 이 정도 구멍은 감안하고 써도 되지 않을까?
근데 잘 했는데? 응,
애기가 따뜻하기만 하면 되지 않을까?
맞아.
그니까 내 말이.
맞아.
Professor Lee 없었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요?
당
우리 미궁 속으로 빠져드는 거야.
미궁 속은
정상이야. 내가 봤을 때.
왜? <laughs> 약간 코딩 같네. 이게 왜 돼? 약간 이런 거. 아까 이렇게 안 했어. 그럼 어떡해?
그럼 어떡하지?
그냥 해도 돼? 좀 특이한 모자를 쓴 아기.
어, 어.
그럼 그냥 해볼게. 어. 진
구멍은 안 났어. 그냥 그 무늬가 바뀌었을 뿐.
괜찮아. 여기가 포인트라고 치자.
어, 그니까.
그래.
무늬가 바뀐 거야, 그냥.
오케이. 그래.
잠깐.
맞아.
어.
따뜻하면 되는 거잖아.
맞아. 제 기능만 하면 돼. <laughs> 모자가 따뜻하면 됐지.
아니, 내 동생이,
그럴 거면 그냥 집에 있는 따뜻한
하나, 모자 하나 기부해, 그냥.
내 동생이, 누나 그 돈으로 그냥 모자 사주는 게 낫지 않나 이랬다고.
손맛이 이제 또
마음과 정성이 들어가는 거지.
맞아. 마음. 맞아. 사랑.
우리 지금 사랑이 있었나요?
응, 나 지금 애기 사랑해.
응.
응? 이거 받을 애기 축복해.
네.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
사랑 가득하기.
하나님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주셨네. 아, 소감 한마디씩 하자.
기자회견인가요? 한 달 전 제주도에서 이 뜨개질을 시작을 했었는데 보시다시피 저희가 얘기를 나누다가 얘기가 계속 산으로 가고 말이 길어져서 그냥 수다 타임으로 돌리고 각자 집에서 마무리를 하는 걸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다시 모여서 완성된 모습으로 마지막 마무리를 찍어봤습니다.
저는 그때 옆, 앞에서도 말했지만 뜨개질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힘들었는데 그래도 베트남의 소수민족 아기들이 따뜻하게 지낼 걸 생각하면서 사실 몇 번 틀렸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다 풀었다가
음.
어.
다시 한 게 몇 번 돼요.
음.
근데 진짜 인내심을 갖고 한 코 한 코 떴습니다.
음.
아기들아 따뜻하게 지내렴.
아주 뿌듯하다.
저는
숙연.
최고백.
전 아직 진행 중에 있고요. 사실 한 세 번 정도 풀었어요. 그래서 할 말이 없네요. 받게 될 아이를 생각하고 싶었지만 아 진짜 아무튼 나머지 열심히 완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완성! 여러분도 많이 참여해주세요.
이게 끝? 아기들이 따뜻하게 너네 웃지 말라.
너 그냥 그만해.
포기해. 그만해. 아, 나 그리고 사실 방울도 만들었거든. 남은 털로.
끝에 달 거? 근데.
어, 근데 완성을 못해서 방울. 그러니까 이제 좀 더 다듬어야 되는데 아직 조금 삐죽삐죽해서 못 달았어.
음. 음.
달아서 보낼 거예요.
좋아요.